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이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이심을 또 생명의 빛이심을 증언하셨던 부분들이 요한복음 1장, 3장, 5장, 8장, 9장, 11장, 12장까지 반복해서 나오게 되는데, 그러한 예수님의 빛이심을 드러내는 이 증거로서 그 표적이 오늘 나오는 요한복음 여섯 번째 표적인 바로 이 소경된 자를 이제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게 하시고 낫게 하신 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여기 기록한 이유는 다름 아니라 앞에서 이야기해왔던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시라는 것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는 증거로서 증언하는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앞에서 보면 이제 유대인들과의 논쟁 속에서 진리를 통하여 자유케 되고 예수님이 생명의 빛이신데 그 예수님을 아브라함은 기쁘게 맞이했고 받아들였고 또 환영하였으나 이들은 그들이 말하는 혈통이 육적으로는 아브라함의 혈통이라 할지라도 또 자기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 할지라도 그것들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9장에 와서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맹인된 사람을 보셨다고 합니다. 함께 했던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죠. 랍비여라고 묻습니다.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한 것입니까? 자기니까 그 부모입니까? 제자들도 그렇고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어떤 질병의 문제를 우리가 판단할 때에 혹은 선천적인 장애의 문제를 우리가 생각할 때에 가장 쉽게 적용하는 방식은 A는 B다입니다. 그건 누군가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혹은 인생의 문제들을 부딪혔을 때 불교적인 용어로는 그것을 뭐라 그럽니까? 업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네, 과거부터 내가, 불교는 윤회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살아왔던 수많은 그 세월의 과거의 죄의 그 보따리, 그 죄의 짐이 내 자녀, 내 삶의 가문 속에서 나타나는 그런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결론을 내리고 그 업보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그런 운명적 삶으로 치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대인들에게도 어떤 질병의 문제 혹은 장애의 문제를 바라보았던 시선들이 그러한 것이었다는 거죠. 제자들조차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맹인으로 난 것이 자기 죄 때문입니까? 부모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실로암 못가에 나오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소경과 반대되는 한 사람을 앞에서 만났었습니다. 그는 바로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된 병자였어요. 그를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고쳐주신 뒤에 하신 말씀이 뭡니까? 다시 더 큰 병이 오지 않도록 뭐 하지 마라? 죄 짓지 말라 하고 죄와의 상관성을 말씀하시죠. 그런데 이 맹인된 이 사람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이 문제가 죄의 문제다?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단정짓고 판단하고 또한 우리의 편견이 개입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도 어떤 사람들의 문제를 A는 B다 식으로 단정짓지 않으시고 case by case, 한 사람의 한 사람의 그 과정 속에서 그 사람을 살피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맹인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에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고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38년 된 이 환자가 고침을 받은 것도 그가 죄로 인하였든지 어떤 질병의 원인이 있었겠지만 그 원인을 뛰어넘어 그 자리에 주님이 와서 그를 고쳐주심으로써 하나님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을 드러내고 증명하는 과정으로 그를 사용하셨습니다. 질병의 놓임을 받고 자유케 하심으로써 바로 이 세상의 생명의 주인이 예수님이심을 드러내는데 함께 하셨던 것이죠. 오늘 나오는 이 맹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자 하심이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많은 맹인들이 있었지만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서 길을 가다 만난 이 사람만이 예수님께로부터 고침을 받은 것이죠. 그것은 유대인들이 표적을 구할 때에 예수님께서 요나의 표적밖에는, 혹은 바로 엘리야 때에 사르밧 과부를 생각하게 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은혜가 누구에게 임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나타나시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세상에 생명을 주시는 빛이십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십니다.
아멘.
그러나 바로 그 생명의 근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사람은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찾아와 주시는 그러한 대상도 모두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육체의 연약함과 삶의 형편과 상황 속에 내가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심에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는 주께서 위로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뜻하시는 바를 우리의 삶의 그 형편 속에서 이루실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일 때문에 길을 가시다가 만난 이 맹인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바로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심을 드러내는 일인 것이죠. 우리의 형편과 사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의 주가 되심을 드러내기 위하여 우리에게 일을 이루시고 나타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말씀한 너희들이 생각하는 바 그 생각과 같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같지 않습니다.
아멘.
땅에서 하늘이 높은 같이 하나님의 생각은 높고 높으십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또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 대하여도 너무도 쉽게 단정짓고 자포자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 소경된 맹인된 자가 길가에서 구걸하고 있었는지 그것은 알 수 없으나 그의 인생의 삶의 비참함 속에서도 그는 끝까지 그 삶의 끈을 붙잡고 살아왔습니다. 그가 알 수 없는 그러한 형편 속에 본인도 아마 자기 부모의 죄든 자기 자신의 죄로 인한 문제이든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그 자리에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귀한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 줄 믿습니다. 바로 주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드러내는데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셨다는 것이죠. 4절 말씀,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도 낮과 밤이 있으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시는 공생애의 사역은 낮의 시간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망의 자리로 들어가는 시간은 밤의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할 수 있을 때 일하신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다름 아니라 이날이 안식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이라는 의미는 일하지 않는 시간이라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는 그 시간은 낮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니 아들이신 예수님도 일하시는 시간으로서의 활동하는 날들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안식일은 인자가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예수님이 주인이신 줄 믿습니다. 그 날을 통하여 생명을 살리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시간으로 사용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에 있는 동안 세상의 빛으로서 빛을 비추시는 것입니다. 많은 이 세상의 사람들이 어둠에 거하고 죄악 가운데 거하지만 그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빛이 없는 상태, 빛의 결핍의 상태가 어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빛이 없는 것이 어둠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있는 게 아니라 없는 것이 어둠인 것이죠. 그런 없는 상태에 있었던 이 소경에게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눈을 뜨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이루시는 영광을 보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이 일을 이루십니까? 이 소경이, 이 맹인이 예수님께 눈을 뜨게 해주라고 구했나요? 구하지 않으셨어요. 베데스다 연못에서 만났던 38년 된 병자는 어땠나요? 그가 예수님께 고쳐주라고 말했나요? 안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맹인에게는 예수님께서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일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는 말씀합니다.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어라. 번역하면 그 뜻이 실로암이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른 데에는 그 지명의 이름을 말씀하지 않는데 여기에 특별히 말씀합니다. 보냄을 받았다. 바로 이 맹인된 사람은 결국 예수님께로 보냄을 받은 증인이 됩니다. 증인이다라고 할 때 혹은 사도라고 할 때에 가졌던 그 아포스톨로스라고 하는 의미가 이 실로암이라고 하는 보냄을 받았다는 의미와 동일한 그러한 어원에서 근거하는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소경은, 맹인은 그의 인생의 삶 속에서 어둠 가운데 있었으나 눈이 보이지 않는다고 어둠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의 마음의 눈은 하나님께로 향하여 있었으며 그의 마음의 영적인 눈을 뜨고 이 세상 속에 들려오는 많은 소리들 속에서 분별하며 무시를 당하고 또한 사람들로부터 많은 학대를 당하는 그러한 순간순간이 있었을지 모르나 오히려 그는 영의 눈을 뜨고 기다리는 사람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그를 이제 눈에 진흙을 바르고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었을 때에 그는 밝은 눈으로 돌아왔다고 7절에 말씀합니다. 곁에서 보았던 많은 이웃 사람들이 그를 보고는 뭐라고 말합니까? 앉아서 구걸하던 자 아니냐? 아니다, 비슷한 사람이다. 그 사람 아닌 것 같다. 어떻게 이 눈이 떠졌냐? 서로 수근수근 되는 것이죠. 자꾸만 우리는 땅의 일로 해석을 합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로 바라보지 못하고 내 생각으로 판단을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판단이 왜곡되어 있고 온전치 못할 때가 참으로 많다는 것이죠. 그때에 11절에 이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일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이것이 곧 그가 보냄을 받은 자로서 증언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 주신 것이죠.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보냄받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증거가 되는 줄 믿습니다. 내 인생의 질고와 환난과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환경과 질병의 고통 속에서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택한 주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 우리를 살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소망은 산소망입니다. 쇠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실 그 기업을 바라보고 가는 인생의 길인 줄 믿습니다.
주님을 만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생명의 빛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을 끝까지 믿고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 우리가 당하는 많은 환경과 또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사람들은 손가락질하면서 누구 죄 때문이다, 또 무엇 때문이다라고 비난을 하고 조롱을 하고 무시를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의 눈을 뜨기를 우리가 원하십니다. 우리의 영의 눈을 뜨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삶의 문제 속에서 함몰되고 매몰되어서 자포자기하는 인생이 아니라 그러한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인내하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견디는 자가 되어서 마지막 하나님이 주신 의의 면류관을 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신 말씀에 순종하였던 이 맹인처럼 우리를 부르신 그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날마다의 삶 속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나타내 주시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또한 우리의 삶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복된 길로 선한 길로 이끌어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일들이 이루기까지 실로암 보냄을 받았다. 그 말씀의 의미처럼 우리도 오늘 하루가 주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로서 내가 가는 그 길에 항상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고 신뢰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원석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의 삶을 우리가 해석할 때에 우리의 혈통과 육정과 사람의 뜻으로 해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로서 이 땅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의 집착이 스스로 포기하고 무너지고 넘어지는 삶을 쫓아 어둠에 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는 주님 우리의 심령을 강건하게 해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사 은혜와 진리로 가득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 무엇을 구하든지 구하는 것을 들으시는 우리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믿고 신뢰하며 주님 안에 거합니다. 주님과 동행합니다. 나의 삶을 통하여 이루신 놀라운 실로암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하시고 질병이 떠나가게 하시고 삶의 문제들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오늘 하루로 주께서 우리를 보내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